앙! 으앙! 앙! 이. 그래서 역병으로 일단 먼저 해야겠죠?
메어버린 덕후는 어때 형?
자, 여생존자가 보너스 100%네요? 아, 근데 웩구 퀘스트는 두 판 해야 될 수도 있어. 이거 생각보다 한 판에 안 되더라고. 분노의 사원?
아싸 뽀메, 아싸 뽀메.
디디디디 까까. 아, 맵 넓다. 마. 거기 안 서? 어? 널 오염시킬 거야.
아싸 뽀메.
일로 하지 말고. 나나나나나. 뚜뚜루뚜. 으앙야. 씻었네? 어?
맛있는 음식 맛있는 음식 맛있는 음식 맛있는 음식 맛있는 음식.
씻었어. 아, 근데 1캐 망했다. 아, 1캐가 아니라 애초에 지금 이거 킬 망했다.
인도 할아버지 요새 애들은 MZ세대라서 웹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씻었다고? 대하는 거 죽는다.
뚜뚜루뚜뚜.
인도의 데바데 1캐 살인마는 잘해서 1캐를 못하고 그냥.
아, 이거 힘들다. 이거 무조건 깨야 돼.
사형에 처한다. 사형 집행. 갈갈갈갈 갈갈갈갈 사형.
뚜뚜뚜뚜 뚜뚜뚜뚜.
씻었다고? 여보?
아, 네, 무지개 교복님 감사합니다.
왜? 왜 씻었어?
고맙습니다. 뚜뚜뚜. 근데 이거는 정말 내가 못했죠. 뭘 못했냐면 한 명을 쫓아가서 눕혀야 되는데 너무 어그로가 퍼져 있었어요. 너무 골고루 때렸다. 때리려면 한 명을 쫓아가서
이렇게 말하고 귀신같이 3킬.
확실하게 잡아야 된다. tunneling도 확실하게 해야 된다. 자, 오른쪽으로 가죠. 그러면은 가서 찾으면 돼. <laughs> 두 번 걸고, 아! 이 녀석. 또 구하러 올 건데. 일단 2kill을 목표로 해보자. 잘하면 2kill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잘하면. 이거는 캠핑을 마무리할게요. 아, 쟤 눕히고 갈걸. 근데 그냥 확실히 죽이는 게 낫지. 그쵸? 플래시 쓸라나. 한 명 안전감염이다 지금. 자, 2kill을 목표로 해봅시다. 1kill 일단. 한 명 위에 있네. 기침 소리가 나기 때문에 열심히 뛰어갑니다. 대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없네.
아, 얘 신음소리. 으앙! 으앙! 신음소리 개큼. 이 근처에 있는데? 똥이나 묻혀야겠다. 뭉칠 수 있을라나? 끝에 거 두 개 줄까 그냥? 야, 못 뭉치겠는데 이거? 망한 거 같은데? 일단 얘 잠식만 보고 가자. 일단 얘를 따라갈게요. 어우, 아 뭐야, 나 꼈어 이상한데. <laughs> 아, 으어, 아. 그냥 2kill 하자. 2kill. 2kill 합시다. 아마 여기서 구출각을 보고 있을 텐데 오염이나 시켜놓을까? 어때? 매콤하지? 응? <laughs> 앙! 으앙! 앙! 이! <laughs> 아, 여기다. 저기다 버려야지. 아, 저기 있다. 저기다, 사람 저기 있다. 사람 발견했어, 지금. 오케이, 사람 발견했어. 제 발전기 안 돌려. 이거 내가 이겼어, 이거.
따봉이 있었다면 저 여자는 살았을 터.
아니, 그걸 안 내려? 씻었나?
아니 선생님, 1에서 2분 전에 이 판에 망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거기 서라, 따봉베카! 따봉은 거기까지다!
야호.
데드하드였다고? 따봉은 거기까지다. 내 녀석의 따봉. 끝이다! 돌린다면 저건 것 같은데? 그치, 이거지. 발견.
맛있는 음식 기쁨에 눈물 맛있는 음식 기쁨에 눈물 맛있는 음식 기쁨에 눈물 맛있는 음식 기쁨에 눈물 맛있는 음식 기쁨에 눈물.
기침소리를 내었어. 기침소리를 <laughs> 내었어. 오, 쉣. 아, 도대체 몇 바퀴를 돌려는 거야? 어? 어, 개구다. 하지만 어림도 없지.
따, 뽀메.
하하. 띠, 띠, 승천.
그런데 레베카는 4제로에서 나오고 2에서 사진으로만 나오고 끝인가?
<laughs> 자, 이렇게 한 판 만에 완료를 했습니다.
2kill 목표라고 해놓곤 all kill 해버리네.